useReducer다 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저장소 역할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state보다는 조금 더 편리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활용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dux라는 것도 이 useReducer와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따로 파일로 만들어서 관리가 가능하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useState하고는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사용하는 방법은 useReducer다 라고 해서 하나를 만들어 주는데, 요 앞쪽에 있는 변수와 뒤쪽에 있는 변수 있죠. state는 현재의 값을 저장하고 있는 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dispatch다 라고 하는 거는 특정 함수를 실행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특정 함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인자값으로 넣어주는 함수, 이 함수는 우리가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function 해가지고 뭐 테스트라는 함수 만들겠다. 그럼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초기값, state에 처음에 어떤 값을 저장을 할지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 그리고 나서 dispatcher라는 거를 실행을 하면 여기서 지정한 테스트라는 함수가 호출된다. 그래서 그 테스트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state에 대한 값을 변경한다. 그래서 그 전에 그냥 useState다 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할 때는 여기에다가 특정 변수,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그 변수에 대한 값을 변경하기 위한 함수, 이렇게 두 가지 사용을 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 함수를 이제는 직접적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을 해서 변경을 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고 이동하고 라우터 이용을 할 거라 router DOM 설치하고 그 다음에 설치하고 스타트까지.
자, 우선적으로는 여기다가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요 reducer com이다 라고 하는 거 다 같이 한번 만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은 같은 위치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따로 파일로 만들어서 이제 관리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reducer com.js다 라고 하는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app.js에다가 reducer com이다 라고 하는 거 그대로 연동을 시켜 주도록 하고요. 그래서 app.js로 가서 요 return 있는 데 있죠. 또 똑같이 요 div 전부 다 지워주고, 자, 이제 다시 reducer com.js다 라고 하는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아까침에 요거 잠깐 설명드릴 때, 자, 여기에다가는 동작되는 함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초기 값을 넣어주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그 동작 함수는 사용자가 만드는 함수를 얘기를 하고, 그렇게 했을 때 dispatcher에는 동작하는 함수가 들어가고 초기 값에는 state 값이 들어간다. 그렇게 했을 때 이 dispatcher라는 함수를 호출을 했을 때 state 값을 변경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전에 우리가 state라는 거 만들 때 num이라는 거 만들고 set num이라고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use state 하고 초기값 이렇게 설정을 해서 만들어 썼었죠. 그때는 우리가 따로 함수를 만들지 않더라도 state에서 자동으로 함수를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이름만 우리가 쓰는 거지.
그러면 초기 값은 num이라는 변수에 들어가고요. 그거에 대한 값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이 함수를 이용해서 변경해라. 이렇게 썼던 거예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state에는 초기 값이 들어가고 그리고 dispatcher에는 우리가 만든 함수가 들어가는데 이 함수가 해야 하는 행위는 결과적으로는 state에 대한 값을 변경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건 똑같다. 그 대신 우리가 만들어 쓸 수 있다라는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든 함수의 마지막에 이 return state 썼죠. 이 return으로 돌아오는 값이 결과적으로는 state라는 변수에 저장되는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turn으로 돌려주는 값은 state에 어떤 값을 저장을 할 거냐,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함수에는 무조건 마지막에 state 값이 아니더라도 변경하고자 하는 값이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return을 만나면 처음에 만들 때 요 초기 값으로 지정을 하면 state의 값이 들어간다라고 했잖아요. 이 변수에 return으로 돌려주는 값이 지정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eturn을 무조건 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initialize에서 state 값, 초기 값 요걸로 지정할 거다. 그럼 이제 이게 state라는 공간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state라는 변수 그리고 dispatcher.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자, 제가 dispatcher라는 함수를 이렇게 호출을 했어요. 그럼 방금 전에 얘기할 때 요 dispatcher에 들어가는 값은 우리가 지정한 함수가 들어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dispatcher를 호출을 하면 우리가 생성한 myReducer다 라고 하는 이 함수가 동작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myReducer 실행이다 라고 해서 reducer 실행 요거 출력되죠. 그리고 com 쪽에 console.log를 통해서 출력한 reducer com이다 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근데 얘네가 봤더니 계속 무한반복 돌죠. 자, 이거 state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state 만들 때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set num이다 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해당하는 값을 다른 걸로 변경하겠다. 이런 식으로 쓰면 해당하는 set num에 의해서 num이 변경이 되면 다시 재렌더링이 된다라고 했죠. 또 값이 변하니까 다시 올라와서 재렌더링이 된다. 무한 반복에 빠진다. 자, reducer도 역시 똑같아요. 결과적으로는 이 dispatcher라는 값이 state라는 값을 변경하기 위한 목적으로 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dispatcher를 호출을 하면 해당하는 이 함수가 호출이 되고 return으로 돌려주는 이 값을 다시 자기 자신한테 저장을 해주는 거야. 즉 얘에 대한 값이 변경이 일어난다. 그래서 reducer다 라고 하는 것도 해당하는 값이 변경이 되면 다시 렌더링이 일어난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한 반복이 동작하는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dispatcher라는 것도 호출할 때는 특정 이벤트가 발생을 했거나 또는 useEffect에다가 넣어주거나 이렇게 사용을 한다. 자, 그리고 여기는 console.log에다가 우리가 만든 state 값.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요 return 쪽에다가 버튼 각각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하면, 자, 지금처럼 state다 라고 하는 공간에는 키와 value 형식인 초기 값이 들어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reducer다 라고 하는 걸 지정을 할 때 초기 값이라는 걸 key value로 만들어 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초기 값이 state다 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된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했더니 키와 value 형식으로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state.value라고 표현을 하면 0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up이라는 버튼이나 또는 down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dispatcher를 호출하겠다 라고 했으니 클릭이 일어나는 순간 우리가 만든 함수가 실행된다. 그래서 클릭을 하는 순간 reducer 실행이다 라고 하는 게 잘 동작하는구나. 그리고 reducer com 동작이다 해서 다시 re-rendering이 일어나서 해당하는 내용이 또 실행되는구나.
자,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 return으로 돌려주는 값이 우리가 만든 reducer에 대한 이 변수의 값을 변경해 준다 라고 했었잖아요. 그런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난 return으로 돌려주는 거 뭐 이렇게 쓸 거다. value에다가는 10을 넣어 줄 거고 name에다가는 홍길동을 넣어 주겠다. 그리고 나서 확인하면 다시 한번 일단 state는 value라는 키값만 있는 존재에서 up이라는 걸 누르면 state는 다른 값으로 변경이 되죠. 그리고 value에는 우리가 10이라는 숫자로 바꿨으니까 10으로 변경되는구나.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return에 들어오는 값은 state에 대한 값을 변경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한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무조건 return이라는 게 필요하다. 요거 조금 참고하시면 돼요. 이제 dispatcher라는 걸 우리가 호출을 했을 때 따로 우리가 값을 전달하진 않았죠. 전달하지 않더라도 state에는 현재 지정되어 있는 그냥 state가 들어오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액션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따로 넘겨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값을 확인 한번 해볼게요. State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래서 state는 현재 값이라서 그냥 뭐 표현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요 reducer 실행이다 라고 하는 쪽을 보면 state는 현재 지정되어 있는 state 값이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고, 액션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값을 따로 넘겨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액션이라는 변수에 보통 들어가는 값은 if문 조건에 맞는 특정 행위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버튼이 up과 down이라는 버튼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 액션에다가 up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숫자를 증가해 주세요, 이런 명시를 하게 되면 되고요. 그리고 down을 누르면 down이 클릭이 됐으니까 숫자를 감소해 주세요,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구분자 값을 넣어준다. 그래서 이 액션에 들어가는 값은 dispatch라는 요 괄호 안에다가 key value 형식으로 값을 넘겨준다. 당연히 key value는 내가 지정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key라는 공간에다가 up이라고 넣어주겠다. 또는 key라는 공간에다가 down이라고 넣어주겠다. 이전의 값을 넘겨주지 않을 때는 액션이라는 공간이 undefined이었어요. 값이 없었으니까. 자, 이번에는 우리가 값을 넘겨주죠. up이다 라고 해서 클릭을 하면 액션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 key라는 키에 up이라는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구나. down을 누르면 down이라는 키에 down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구나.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함수가 하는 역할은 state에 대한 값을 변경하는 목적으로 쓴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함수를 통해서 만약에 키라는 공간에 down이라는 메시지가 들어왔다면 state 값을 1 감소시켜주면 되고요. 만약에 해당하는 키에 up이라고 메시지가 들어온다면 value라는 값을 1 증가시켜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동작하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dispatcher에 들어가는 이 내용이 액션이라는 행위 부분의 결과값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했을 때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는 건 여기다가 키라고 쓰지 않고 타입이라고 보통 사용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해당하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액션이라는 변수의 key value로 들어오니까 그거를 이용을 해서 값을 변경하면 되는구나. 그러면 이건 잠깐 쓰지 마세요. if문을 통해서 action.type이라고 썼을 때 그 타입이 up과 같다면 어떻게 행위해라, down과 같다면 어떻게 처리해라, 이러한 코드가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편적으로 사용을 할 때는 if문 대신에 스위치문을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위치문을 넣어주고 action.type이라고 넣어주면 케이스로 묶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down과 같다면 어떻게 처리해라. 그리고 디폴트와 같다면 어떻게 처리해라. 자, 그러면 케이스를 통해서 up과 같다면 내가 1씩 증가를 시켜주거나 또는 1씩 감소를 시켜주는 코드가 여기에 들어오면 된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up과 같다면 현재의 결과값은 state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 state.value라는 키 더하기 1을 한다면 그러면 1 증가되는 코드가 되는 거고, 만약에 down이라면 현재 갖고 있는 값 마이너스 1을 하면 1 감소하는 코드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state에 대한 값이 변경될 수 있게끔 만들 때는 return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state에 대한 값을 변경한다. 아까 지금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결과값을 다시 state에 넣고 싶으면 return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 현재 state라는 요 값은 우리가 초기 값을 넣어줄 때 value라는 키에 값이 있었죠. 이렇게 숫자가. 그러면 다시 state 형식으로 return으로 돌려주고자 한다면 key value 형식으로 만들어서 return으로 돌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결과값 이렇게 하고 여기는 value라는 키에다가 1 증가한 이 값으로 state를 변경하세요. 그러면 밑에 있는 거 역시도 return으로 이렇게 처리하고 마이너스 1로 변경하면 state에 대한 값이 1 감소하는 값으로 변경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up, down도 아닌 아무 값도 아니라면 마지막에 있는 return state, 그냥 현재 값을 돌려주겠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up하고 down이라는 걸 누르면 이제는 1씩 증가하고 감소하는 이런 코드를 만들 수 있구나.